신뢰와 정직의 아이콘 저희 안녕마이카에서는 꼼꼼한 점검을 통해서 엔진부터 실내 옵션까지 리프트 무료로 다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보다 좋은 중고차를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. 안녕마이카를 잊지 말아주세요. 어?
대표님, 어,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?
어, 안녕하세요. 네. 아, 제가 지금 저기 그 차를 좀 보고 있었어요.
아,
어떤 아, 서른 살 되는 분이 계신데, 예, 그 되게 굉장히 어, 그분이 이제 올해 결혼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.
아, 진짜요? 아, 오,
그래서 제가 아, 그분을 위해서 뭔가 선물?
아, 아,
약간 이런 걸 해주고 싶어가지고 좀 차를 좀 알아보고 있었어요.
아, 진짜요?
예, 예. 그분 이름이 뭐였더라? 이 뭐라고 했어? 어, BMW 그분이 너무 좋아하시는 거야.
그쵸, 그쵸.
그러니까 마음이 너무 안 좋아요, 제가. 왜냐하면 저는 벤츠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
음, 아, 네.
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기 어, 예, 거기 말고 여기 어, <laughs> 여기 여기 오늘 준비한 차량이요.
오, 오,
바로 이 벤츠 E클래스예요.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정말 너무 좋거든요.
네.
왜 이렇게 제발 그 BMW 그만 좀 봤으면 좋겠어요.
음,
정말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차도 오래 타봤고 또 얘도 타봤고 다 타봤잖아.
음, 네. 그쵸.
근데 결론은 지금 못 타고 있어요? 벤츠 타고 있잖아요.
벤츠 타고.
예, 그럼요.
그렇네. 어, 설득력이 있는데요?
그럼요. 근데 이게 우리가 또 알게 모르게 차를 한번 바꿀 때마다 최소 몇백 이상이 들어가잖아요.
음, 네. 어, 그쵸.
최소. 그리고 차를 한번 그 감가라는 요인을 무시 못 하잖아요.
음,
근데 벤츠는 제가 뭐 얼마 전에 피디님 그 얘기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아, 차를 이제 바꿨죠. 기변을 했는데 수출이 나갔어요.
네네.
근데 비엠더블유는 수출이 어, 잘 안 나가고 금액도 안 되는데 벤츠는 또 금액도 잘 된대.
음, 잘 안 나가죠. 어, 그쵸.
그 설득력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벤츠고요.
네.
스펙 좀 알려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?
네.
음, 요거는 이십 디젤. 저희는 디젤 아니면 안 타요. 그죠? 아방가르드의 이천십사 년식의 키로수 너무 좋아. 구만 삼천 킬로. 그래서 완전 무사고의 신조차입니다.
어,
예, 그래서 요거 좀 외관 한번 보여드릴까요? 아, 컬러 진짜 예쁘지 않아요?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. 여기 BMW 로고가 바뀌었어. 이거 이 컬러야. 이뻐 안 이뻐요?
좀 그렇습니다.
그죠? 좀 그렇죠?
네.
그죠? 바로 상상되죠? 근데 벤츠는 이 컬러가 잘 받아.
아, 맞아.
그죠? 뭔가 올드헤드 느낌이 거의 없지 않아요? 그죠? 라이트 한 번만 켜볼게요. 한번 보시겠어요? 라이트를 켜면은 이런 느낌으로 딱 나오거든요.
카드를 넣어주세요.
딱 보면 예쁘죠? 어, 타보세요 한번. 저희 안녕마이카는 월화수목금토일 다 근무해요. 자, 키 한번 짜자잔.
와.
아, 너무 예쁘죠? 자, 차 키가 있는데, 자, 우리 우리 그 카페에 갔어. 차 키를 딱 올려놓는단 말이야.
네.
아, 우리가 카푸어 소리에 이런 얘기 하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다 올려놨는데 모임 자리야 딱 했는데 비엠더블유가 올려져 있는 상상을 해보시고
카드를 넣어주세요.
아, 벤츠.
그 다음에 벤츠 키를 딱 해놓은. 오, 그러면 이제 이걸로 좀 진지하게 고민을 그분이 했을까?
어, 아니 근데 너무 깨끗해요, 안에가.
진짜 깨끗하죠.
이거 거의 새 차 같네.
자, 그리고 선루프도 볼게요.
음.
선루프, 하이패스 룸미러. 아, 근데 저는 이 차 너무, 너무 좋아요.
음.
뭐 메모리 시트, 전동 시트, 핸들은 이제 딱 그 핸들이죠.
음.
이게 딱 돼 있고, 그 다음에 ambient, 와, ambient가 딱 은은하 들어가 있네.
와, 그러니까요. ambient가
이 버튼까지 우리 BMW 어마어마하게 심하잖아요.
와.
이게 안 돼 있잖아.
네.
예? 이런데 버튼 안 까져 있잖아.
와, 진짜.
우리 BMW 그 송풍구 맨날 까져 있잖아요.
음.
볼, 볼 때마다 가슴 아파 죽었어.
음.
그리고 손잡이 여기 맨날 끈적거리잖아. BMW 이거 없잖아요.
맞아요. 음.
참 전자 파킹, 아, 이건 이제 파킹, 파킹 딱 들어가 있고, 요거, 요거 기어 맞들리면, 손만 맞들리면은 다른 차 못 탑니다.
음. 그쵸, 그쵸.
그냥 무조건 이것만 하셔야 됩니다.
음.
센서 봐. 센서 딱 보, 이거 올리는 거 보이세요? 거의가 이머전시 상태 아닙니까?
야. <laughs>
에? 이머전시. 어? 요거, 요거 살짝 한번 부드럽게 열어볼까요? 열면 딱깍! 이거 봐.
와.
어, 저 좋은데? 저는 좋아요. 저는 좋은데 우리 그분이 좋아하실지 안 좋아하실지 모르겠어요. 저 핸들도 봐봐. 핸들 뜯어가고 싶지 않아요? 이거 그 지금 타시는 차에다 이걸 딱 정중앙에, 정확하게 정중앙에 딱 비상등 스위치 되어 있고요.
음.
여기 뒷좌석도 보면은 이 공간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또 나중에 어, 열선도 있고, 나중에 사실 우리 또 결혼하게 되면 어, 아버님, 애기들, 그리고 기타 등등등 친인척들 삼 시리즈 타는 거하고 E클래스 타는 거하고 비교를 지금 해보세요.
와. 뭐 열쇠. 음. 그쵸. 애기들. 음. 음.
구독, 좋아요, 까먹네. <laughs> 알람 설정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우리 또 결혼 잘해서 벤츠 타고 다니네? 우리 사이 얘기라도 할 수 있죠. 그래서 비엠더블유는 좀 그래. 뭐 꼭 그렇다는 건 아닌데, 뭐 꼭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. 자, 요게 또 테일램프 이이공 디젤 차. 저 앞에서 쭉 보세요. 딱 이게 엔진 한번 볼게요. 얘네 또 차 엔진 자체가 고장이 잘 안 나요.
음.
BMW 막 누유나지 막 뭐 고장도 많아. 근데 이 차는 뭐예요? 고장이 잘 안 나요.
야.
또 이게 이 차주분이 교체하셨나 봐.
어우, 많이 남았네.
이런 것도 딱 됐잖아.
이야, 진짜 많이 남았네.
만약에 내가 조금 어, 할부를 쓸 수 있는 여유로운 상황이 됐다.
네.
그러면은 BMW 하실 건가요? 요 벤츠를 하실 건가요?
어, 차는 벤츠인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오늘은 좀 여러분들 벤츠 E클래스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아, 피디님하고 저하고 진짜 심각하게 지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.
음.
오 개월 안에는 좀, 어, 좀 장만을 해야 되지 않을까 <laughs> 생각이 좀 듭니다. 어, 진짜 저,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
네.
자, 마지막으로 이 차량은 저희가 어, 피디님이 안 사시더라도 우리 대표 전화 오시면 언제든 판매가 되기 때문에 피디님 먼저 하기 가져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고요. 할부 당연히 되고요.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여기 도이치에 들어왔습니다. 갑자기 이 차가 등장했지 뭡니까? 예, 오늘의 차량 바로바로 제 전문 분야죠. 예, 메, 메르세데스 벤츠의 지엘에이 클래스 차량이 되겠습니다. 아, 그 중에서도 이제 이백 씨디아이 디젤 모델이 되겠고요. 전륜구동 기반의 십오 년식의 십만 킬로미터 딱 주행했습니다. 가격 천삼백삼십만 원이고요. 완전 무사고 차량이 되겠습니다. 자, 외관부터 만나볼게요.
벤츠 하면 떠오르는 게 고급, 럭셔리, 안전 이렇게 세 가지가 많이 떠오르실 텐데, 아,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사실 벤츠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, 저는 아마도 서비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 진짜 실제로 여러분들 벤츠 서비스 센터 가시면 정말 정말 대접을 받습니다. 아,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. 우리가 사실 현대자동차 가서 우리 보통은 이렇게 서 있죠, 밖에 이렇게. 그죠? <laughs> 그, 아니, 물론 라운지가 있긴 합니다. 아, 확실히 아, 수입차 타는 그 맛이 맛이 좀 느껴지죠. 그래도 뭐, 뭐 어떤 분들이 아, 뭐 천만 원이 무슨 벤츠야 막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. 입문용으로 타시기 너무 좋습니다. 일단 첫 번째 좋은 점이 뭐냐면, 약간 요 라인은 뭐냐면 우리나라 코나, 셀토스, 스토니, 큐엠쓰리 약간 그런 소형 아, 에스유브이라고 해서 요 약간 그 크로스오버 차량이죠. 그 라인에 들어갑니다. 그래서 사실 전륜구동 기반의 차가 없었죠. 벤츠가 없었는데 요게 딱 나오면서 전륜구동이 딱 생겼죠. 요거 씨엘에이, 지엘에이. 어, 제가 처음에 저도 이 차 되게 사고 싶었거든요. 제가 옛날에 약간 요런 컴팩트한 차를 되게 좋아합니다. 근데 제가 씨엘에이를 참 많이 관심 있게 봤는데, 예, 아쉬움이 뭐냐면 꼭 씨엘에이를 타면 이 말이 따라붙어. 씨엘에이의 뭐 미니미 뭐 이런 얘기. 아, 그 좀 기분이 이렇게 막 썩 막 좋진 않거든요. 근데 이 친구는 어 그러면 지엘에스, 지엘이 뭐 지엘에스 G 그거의 뭐 동생이야? 라고 뭐 얘기를 안 합니다. 어, 아예 이런 유형이 없기 때문에. 그래서 그런 부분 좀 그렇고요. 어, 전동 트렁크네. 어우, 깜짝이야. 아, 전동 트렁크가 있었네요. 야, 옵션이 상당히 좋습니다. 이제 이런 스크린도 잘 되어 있고요. 이 처음에 순정 매트도 잘 들어가 있고, 아, 사실 요즘 같은 좀 경기가 안 좋을 때는 중고차로 좀 많이 몰려듭니다. 그래서 실제로 지금 삼월 달부터 저희가 성수기에 들어간데, 아, 그럼 성수기면 비싼 거 아닌가요? 아, 그렇지 않습니다. 이제 들어간 거예요. 이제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사시면 돼요. <laughs> 좀 뒤에 사시면 사월, 오월 정도 되면 좀 비쌉니다, 가격이. 예. 그러니까 우리 그런 거 있죠. 똑같은데 펜션이 날짜마다 좀 다르지 않아요? 가격이? 비행기 똑같이 가죠? 뭐 유럽 가고 가죠? 왜, 왜 비행기 가격이 다르죠? 그쵸. 예, 좀 다릅니다. 모든 세상의 가격은 변동하고 계속 다릅니다. 그래서 사실 거면 저는 지금, right now, 지금 사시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자, 후퍼 옵틱이고요. 뒤에 테일 램프, 후미등, 예, 저 파손한 거 없이 깔끔하게 좀 되어 있고요. 머플러는 양쪽으로 이렇게 배기구가 되어 있습니다. 생각보다 연비도 좋아요. 연비가 좋아서 요거 타시면은 또 이제, 어, 벤츠가 연비까지 좋으니까 가성비 끝판왕 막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 좀 아쉬운 점 이제부터 좀 말씀드릴게요. 먼저 뒷좌석 공간이 어쩔 수 없지만 좀 작습니다. 근데 사실 뭐 티볼리나 뭐 코나 이런 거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그냥 그럭저럭 탈만합니다. 좀 아쉬운 점도 요런, 요런 데, 요런 데가 수납 공간이 너무 없어. 수납 공간이 너무 없어갖고 요런 부분도 조금 아쉽고, 그다음에 시트나 이런 거는 깔끔합니다. 그리고 시트도 소재가 조금 아쉽죠. 그래서 좀 시트 소재도 좀 아쉬워서 그런 부분은 좀 있습니다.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금호 타이어 앞뒤 모두 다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것 같고요. <laughs> 자, 실내 한번 타보시죠. 구독, 좋아요 한 <laughs> 알람 설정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키는 이렇게 메인 키, 스페어 키 두 개가 준비되어 있고요. 이 여성분들 타시기 되게 좋겠다, 그죠? 주차하기 편하고, 요즘에 여성 운전자분들 진짜 많잖아요. 음. 어, 핸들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벤츠 마크와 이렇게 슬리퍼 핸들로 좀 되어 있고요. 요 핸들 리모컨 기능들은 좌우측에 되어 있습니다. 이쪽은 멀티미디어 조절할 수 있는 거, 음성, 어, 블루투스 기능들, 그리고 키로수가 십만 칠천 킬로 주행을 했죠. 이게 뭐 라이트는 오토 라이트 기능으로 이렇게 딱 되어 있고요. 메모리 전도, 어, 도어 캐치부터 시작해서 사이드 전동 접이식 미러, 그리고 오토 윈도우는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뭐 송풍구는 약간 이제, 어, 이렇게 지금 세 개 가운 양쪽을 하나씩 이렇게 되는데, 제가 지금 여러분들 이게 디젤입니다. 디젤인데, 디젤인데 성, 상당히 조용하죠? 네, 상당히 괜찮습니다. 오히려 제 차보다 더 조용한 것 같기도 하고. 왜, 왜 이렇게 조용하지? 자, 좀 해볼까? 엑셀링을 밟으니까 소리가 딱 다르네. <gasps> 이게 이백육십 킬로미터까지 일단은 돼 있긴 한데, 뭐 이백육십은 당연히 안 될 것 같고. 아, 아쉬운 게 또 선글라스 케이스가 없네요. 그죠? 그게 좀 없네. 그리고 이제 수납 공간은 이렇게 되는데, 이게 요즘에 또 이게 우리 메가커피 하면 빅 사이즈 하면 이거 안 되죠. 그죠? 이거 없어야 돼. 이런 게 조금 수납 공간이 좀 아쉽다. 여기다 껴야겠다. 그죠? 여기다. 근데 여기 또 핸드폰 놔야 되잖아. 핸드폰 여기 넣어볼까? 아, 이거 안 들어간, 아, 들어간다. 딱 맞네. 아, 요런 거, 요런 거. 아, 수납 공간이 너무 아쉽다. 그죠? 후방 카메라, 카메라 볼게요. 카메라 하면은, 예, 요렇게. 아, 카메라 좀 사이즈가 좀 작죠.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부터 시작해서, 아, 실내 조명등도 이게 주광등이 뭡니까? 엘이디 조명등 정도 넣어줘야지. 아, 블랙박스를 따로 빼놓으셨네요. 그죠? 아, 또 나중에 장착해 드릴게요. 근데 엔진이 조용하고 괜찮으니까. 저희 안녕마이카는 월화수목금토일 다 근무해요. 어, 단점도 이제 설명드렸고 장점도 말씀을 좀 드렸고요. 자, 엔진은, 아, 아, 이일사삼 씨씨, 예, 엔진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벤츠 전륜구동이라서 겨울철에도 여러분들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이제 주차도 편하고 디젤이기 때문에, 어, 소음 진동 싫어하시는 분들은 조금 비추를 드리고요. 그렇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벤츠 라인들에서 디젤 정말 많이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이 차량 보고 싶으신 분들 여기 도이치 오토월드에 오시면 만나볼 수 있겠고요. 마지막으로 좋아요, 구독, 알람 댓글 할부 가능합니다. 고맙습니다.